정리 한번 하고.
지금만 조용히 하다 좀 이따 떠들죠 다시.
무슨 도떼기 시장도 아니고.
이분들 여기 상자 있어요.
정리하고 그거 사갖고 오자. 버프 걸어주는 거.
아, 예, 예.
돈도 꽉 차가지고 돈도 좀 쓰고 와야 돼. 그거 버프 걸어주는 거 돈 주고 사는 거야?
그거 캐시템이에요.
더스트라고 있어요.
아, 캐시템이야?
그 템. 예. 근데 아마 내가 얼마나 했지?
Yes?
드랍률 올려주는 것도?
예, 그 캐시템이에요.
The strong, stoic
더러운 것들.
50실버, 50 더스트 했나?
네, 50 더스트.
지금 engram 10개 꽉 차신 분 있어요? 그러면 저기 타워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5개 찼어.
5개?
아, 진짜.
저도 5개예요.
나 4개네.
6개요.
6개. 야, 애들 많이 먹었구나.
이야.
저 5개네요.
내가 제일 적은 거요?
거 뺏어간 거 아닐까요?
6개가 제일 많은 듯.
네, 6개가 제일 많은 것 같네요.
테이크.
이거
아, 테이클이다.
이거 히어로 어떻게 해요?
이거 저기 구체 생기면 구체 안에 들어갔다 나오면 4초 정도 버프 생기거든요. 그럼 그때만 데미지 들어가요. 그때 가운데 구체 때리면
네. 가운데 구체 때려 부시면 돼요.
열심히 부셔라.
You stood upon the wall for years.
아니, 이 정도면 나도 많이 먹은 거야.
아.
충분히 많이 먹었어.
이게 봐가지고 시간 제한해서 안 될 것 같으면 재빨리 애들 죽여가지고. 아, 이거 근데 같이 하는 사람들이 터트려버리는데?
Come now. Speak your mind.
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좀.
예.
와, 엄청
이게 제일 어려워서.
이거 어쩔 수가 없겠네요.
엄청 많이 모았어. 대박.
하나 까보고.
안쪽에 잡몹은 제가 잡을게요.
이리고. 아, 왜 칼을 주냐?
잡으면 이게 없어지니까 시간 좀 있어야 돼요. 이거 바로 잡지 마시고.
하나 더.
끝나기 직전쯤에 잡는 게 좋을 거예요, 아마.
여기 상자 있네요.
뚜껑 필요 없는데.
네, 확인.
많이 쌓인다.
몇 개나.
와, 딱 3개. 갑바 뚜껑. 이건 뭐였지?
Stay low and move quietly.
일단 정리.
Soraya,
이류보다.
가능할까 이거 과연?
그럼 이거를
4명이나 딜을 넣는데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거를 infuse 하면, 아, infuse 하지 말자. 그냥
오, 됐다, 됐다. 와, 됐다. 이거 많이 하니까 되네요. 한꺼번에 하니까.
271.
와우.
똑같은 게 두 개라니.
Happy to
죽겠다,
길드 보스도 떴어요.
help with something if you need it.
네. 어이씨, 망했다 이거.
No one else out here.
난장판인데요?
죽겠다.
망했다, 망했다 이거.
아우.
260은 뽀개고.
와, 프레임 드랍.
프레임 드랍이 생겨요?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예.
네, 지금.
시끄러. 칼. 좋았어. 어?
손벌리기다.
야, 이거 하고 가자, 이거 하고 가자.
오!
이거 하고 가자. 바로 앞이잖아.
뭐요?
너무 개판.
아, 그거예요? 그 글리머?
장비 갈다 보니까.
이거 주변 부채 부술게요. 이것 때문에 좀 병 나오거든요.
글리머네 이거.
Glimmer 편한.
야, 우리 버프 끊어졌나? 상자가 이제 안 보여.
아니, 아직 그 4시간짜리인데?
그러니까.
아니, 아직 2시간 30분 남았어요.
떨어진다.
오케이, 부셨습니다. 뒤에 하나 더 있네?
아, 저기네?
예, 여기요, 여기. 추측이 나왔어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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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예, 제가 파워로 많이 때려놨어요.
We'll teach them not to dig around here.
무섭다.
I have full confidence in you.
추출기는 부셨어?
2분대 이거
예, 추측이 부쉈어요, 제가.
부셨어? 오케이.
2분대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본진으로 가죠. 거기 아마 진행 중일 것 같은데 빠르게 가죠.
Do they still think they can outrun us?
여기는 애들이 많이 나와서, 여기는 초보자들도 많아서 하기는 편해. 저쪽이네.
하나. 어디 있지? 추측이 먼저. 나왔다.
추출기 어딨어? 여기 있다.
바로 코앞에.
본진 퍼블이 끝나겠네요.
추측이 파괴했어요.
또 했고.
아,
유인수 컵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유인수
이거 벌써 끝났다.
네. 그 인증 코드도 방금 썼어가지고.
애들 많잖아, 이거.
본진 커버로 가죠.
진짜 대리.
나왔다.
네.
또 이거네.
몰라?
나왔어요.
떨어진다. 추측이 나왔어요.
오케이, 히로이.
클리어. 상자 하나 있어요. 저기 나무에.
지금 그거 없는데?
That glimmer has our names all over it.
지금 스킬 없는데.
빨리 서, 빨리 서.
예.
우와, 칼제비도 있을.
아, 헤비 칼롱 썼다. 아.
칼 재밌어요.
칼이 꿀잼인데, 진짜.
근데 이거 할 때는 그냥 레벨 무조건 높은 거 끼는 게 제일 좋지 않나요?
그렇긴 하죠, 근데.
정규 불문하고.
근데 막 붙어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쫄 잡을 때는 그냥 칼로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어디 있어? 무슨 보신데?
죽여, 죽여.
뒤에 있구나.
나 죽겠는데?
뒤에 있어요, 뒤에.
왜 죽었어?
아, 칼잡이들.
데스티니는
내가 또 이걸 써야 되는 거야? 아, 아야.
예. 왜 다들 죽으셨지?
간다.
클리어. 클리어 했어요.
아, 우리 3명밖에 없었잖아.
4명이요. 아까 대린이 하나요. 10레벨짜리 한 명.
장전 대기 중.
뒤에 필드 보스. 2분대 뒤에 필드 보스.
예.
네.
Another impeccable smash and grab. Well done.
와, 여러분, 아, 제발.
Well done.
아, 제발, 제발. 아, 없다.
야, 뭐 이렇게 신음 소리를 내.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지.
아이, 이렇게 좀 기도를 해야지, 이 사람이 이제.
많이 먹었잖아.
이분들 비행기 왔어요.
비행기 왔어요. 2분대 비행기.
이분들 비행기 왔어요.
예, 비행기 봤습니다.
야, 쟤네들은 왜 이렇게 신났냐? <laughs> 어? 근데 엄청 신났는데 저것들.
저희 타워 한번 갈까요?
우리는 타워로 한번 가자.
그거.
아싸!
오케이.
오셨습니다.
오케이! 부쉈다.
되게 좀 오버하면서 막 신나는 거 같지 않아? 일부러?
억텐인데 억텐.
어? 우리가 들으라는 듯이. <clears throat> 완전 즐게임 중이야, 즐게임.
<laughs> 아.
게임을 즐겁게 해야죠.
오, 뭐야.
야, 지금 말하네. 오 하네 누구야?
카사시요?
어? 카사시야? 너 소리가 너무 크구나.
예.
줄여버려야지.
마이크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아니야, 너 안 줄여도 내가 줄일게.
숙청당했다.
저 2분대 애들 다 줄여버려야지.
<laughs>
이분들 뒤에 계요.
예.
이러다가 이분대 분들 풀포 소리를 올릴 것 같은데.
어? 레전더리 나왔습니다.
오, 죽겠다.
축하드립니다.
줄이니까 더 나오네.
축하드려요.
<laughs> 버프 받았어요, 버프.
그래도 나도 exotic 하나 먹었어. Exotic 여기 한 명도 못 먹은 애 있지, 하나도.
예, 여기 있습니다.
거봐, 나는 그래도 exotic이라도 먹었잖아.
슬프다.
아, exotic 왜 나만 나오지?
Exotic을 저거 infusion 가는데 쓰면은 만약에 그 5짜리가 붙어 있어도 265면 270으로 나왔잖아.
네,
270으로 적용돼서 레전더리가 바뀌어?
네, 그 exotic을 역으로 legendary infuser 재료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레전더리에 갈아버리는 거잖아.
예, 그렇게
그 모드로
그렇게 해서 올려야 될 것
하면 이제,
달린, 아니요,
같은데?
예, 예.
모드로 달린 거는 안 돼요. 모드로 달린.
아, 모두 달린 건 안 돼?
네.
그 5가 적용이 안 된다고?
그냥 통상 다,
270짜리를 265에다 박으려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낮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레전더리는 265짜리인데 예를 들어서 275짜리가 나왔어. 어?
exotic이 270.
튕겼다. 튕겼다.
아, 서버 튕겼다.
튕겼다.
아, 서버 튕겼다.
안 돼. 템은 날아가지 않았을 거야.
네, 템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exotic은 275짜리가 나왔는데 legendary가 265야.
제가 다시
그러면은 exotic을 갈아서 legendary에 덮어 씌우면 270이 돼?
될 거예요.
아니면 275가 돼?
만약에 모드가 5가 없으면 적용이 되는데 뭐가 있으면 그 5를 빼고 나머지 적용돼요.
그 네.
아, 그럼 270이 되는 거네? 모드가 있으면?
아, 그런 논리 그렇게 돼요? 저는 그냥 바로 올라가던데. 모르겠네. 이거는 실험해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봐야 돼, 이거는.
근데 exotic에는 대부분 플러스 5짜리 붙어있지 않아요?
예, 무조건 붙어 있어서.
exotic은 무조건 플러스 5가 있거든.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니 제가 아까 전에 그 뭐지? 핸드 캐논 저기 선셋에다가 exotic quest 해가지고 나온 거 붙였는데 290렙이었거든요. 나온 게 290렙 됐어요.
무슨 퀘스트 하셨나요?
그거 아 그 뭐지? 드랭 퀘스트 있잖아요.
그래?
아, 그거 exotic 뜬 거.
아, 그래? 아, 깨야겠다.
네.
네, 바로 깨야지, 네.
한 명 어디 갔냐?
네,
야, 너 비행선 저거 드래곤 에이지 저거냐?
그분 어디가 튕겼어?
아니지?
아니에요. 그거 원래 비행선에다가 염색 발랐어요.
아니지? 저 꼭 흰 바탕에 저거 드래곤 에이지 같아가지고.
그렇네요. 이거 비행기도 그거 뭐였지? shader 적용 가능해서 색깔 바꾸면 돼요.
한 명 어디 갔어? 한 명 누구야? iOS 아니야? 파티?
예, iOS는
네, 서버 튕겼어요.
바로 join하시면 돼요.
얼른 들어와. 즐거운 까는 시간.
The schematics for this structure do not fill me with renewed confidence.
아 1분대 분들 저기 타워 가신 거예요?
A transaction to make, Guardian?
네.
저희도 이거 끝나고 타워 갈게요 그러면.
네.
265?
타워로는 join이 되실 거예요.
265? 왜 다 265지? 아씨.
그래서 저기 legendary는 소용이 없어요. 260 넘어가면.
네, 이쪽 키보드만 써야죠.
아, 자꾸 무기만 나와.
아니 근데 265에서 270이 떠요.
아씨. 아, 뚜껑 필요 없는데. 아.
그 272 mod 같이 달린 걸걸요.
I must admit, Guardian,
뚜껑 필요 없는데
제가
very curious to
말이죠.
예, 아마 뜰 거예요.
see what you've got for me to crack
근데 일단
각하님 여기 굴치로 오세요.
open.
굴치.
아, 네.
멀리 계신 거, 아 말씀 안 드렸구나.
아, <laughs> 너무 그냥 자동적으로 움직였어요.
뚜껑 필요 없는데.
아 이거네?
join하셨.
아
제일 힘든 건데.
스케틀럭.
이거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지금 열리거든요. 지금 몇 대 때려놓으세요. 지금.
스나네. 스나는 271짜리가 있는데.
야, 근데 이거 임팩트랑 range가 장난, 세 발짜리 존나 세네 이거.
하나, 둘, 셋, 넷.
데미지 겁나 쌤.
제 shield 안에서 까세요. 제 shield 안에서.
아, 없구만.
265, 265, 265, 270, 271. 에이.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엎어가지고.
아이고, 앞에 가린다. 아, 일단 부산대요, 첫 번째.
네, 하나 깼어요.
Yes, Guardian, by all means.
지금 내가 실험을 해보면 되겠다. 여기다가 하나 엎어.
아, 예.
제일 이쁜 게 뭐지? 이거 이쁜가? 뚜껑 제일 이쁜 것 좀.
오, 나이트호크 저거 그거잖아요.
Some of these files are older than the city itself.
그 fire gun.
But that can't be right.
나이트호크 이쁘지 않을까요? 나이트호크 되게 이뻐 보이는데.
근데 이거 이쁘네. 아, 근데 이게 뚜껑이, 이게 knucklehead가 성능이 제일 좋거든. 레이더가 보여서.
네, 환풍기 열립니다.
나이트호크 이쁘다.
Remain vigilant, Guardian.
나중에 이거 shader 하나 해가지고 look 좀 이쁘게 하시면 될 것
We may never quite be as safe as we think.
Golden shot, golden gun용이네.
같은데. 예, 그 golden gun 데미지 뻥튀길 거예요.
아, 못 부셨다.
이것도 좋아. 레이더가 aiming 할 때, 줌하고 있을 때 레이더가 보여서 어디서 쏘는지 알 수 있어.
아, 그거구나.
이게 제일 그나마 이걸 올리는 게 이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
그거 염색약은 안 맞추세요? 에이, 그래요.
그런 거 안 돼.
Speak to me not of the darkness.
에이.
I want no part.
그래도 룩게임인데.
261.
전 벌써 룩까지 다 맞춰버렸는데.
이제 261짜리가 나오네.
네, 저 다 맞춰놨어요.
자유의 여신상으로 맞췄는데.
됐어.
환풍구 열렸어요.
다시 드셨네?
다시?
이거 뭐야? 그 속성 바뀌는 마이크 저격소총.
아, sniper.
66개.
아, 이게 탄창을 갈 때마다.
예, 속성이 바뀌어요.
아, 총 좀 그만 줘. 아, 총 진짜 뒤지게 나오네 진짜. 아. 하, 무기 좀 그만 줘. 제발 줘. 나 왜 이거 265에서 안 오르지? 왜 안 오르지?
Let's talk.
아, 265짜리만 계속 주네.
270이 터져야 되는데 하나.
이 똑같은 건 똑같은 거 아니야. 무기상이라 무기만 줘? <clears throat>
미치.
이거를 265로 올리자. 이걸 265로 올려. 1이라도 올려야지. 커튼콜을 올리고
아, 역시 안 됐네. 너무 빡세네.
네. 이게 한 6명이 돼야 될 것 같아요. 2명씩 붙어.
아, 이거 하나만 넣으려면 267인데.
뭐 맞은겨?
아파라.
Raid는 280을 맞춰야 돼요. 280. 돈을 써야 돼.
이분들 타워 가기 전에 저기 본진 가서 또 코인 하실 분 있어요?
돈을 좀 쓰고.
네, 그럼 본진 잠깐 갔다 갈게요.
네.
새벽 2시 33분 현재 더 디비전 갤럭시 팩을 쇄청 중인 쇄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허리가 굽어지지는 않았는지 않았는지 확인해주세요.
이거 디비전 아니거든?
<laughs> 디비전.
케이드잖아 저거.
아, 케이드한테 그거 보자.
Well, it's been fun, but this place is only big enough for one.
아, 뭐야 파란색 이거 이씨.
그거 깨셔야 돼요. Patrol quest.
New milestone. Flashpoint EDZ.
오, 떴다. 그거예요, 그거.
Every week I'm gonna send you off wherever we're seeing the most enemy activity, and you, my friend, are gonna help shut it down.
이거 하시면 그거 하면 이제 그거 powerful 그거 이제 해놓고 그거 하면 돼요. Public 이벤트 계속 돌면은 포인트 올라갈 거예요.
Personally, I prefer flashpoints.
아, 이게 상자 보이는 거구나.
아. So, Bring back some tales, Guardian.
네.
Tell me what's on your mind.
Clan XP 저건가?
I thought I'd enjoy working in the tower this much.
몇이나 쳤어요?
Flashpoint EDJ 저것도 powerful gear 주네.
네.
If we could get out to the
Clan XP가 25%.
일단 두 개는 한 270대를 얻을 수 있다 이거지?
예, 아마 그거
내가 지금 266인데 270대로 나와?
제가 그때 274로 나왔었던 거죠.
무기로 주는 거 아니지? 나 무기 필요 없어 이제. 방어가
Flashpoint는 그거 아마 exotic 운 좋으면 exotic 하나랑 그거 legendary 하나.
그래?
Powerful gear는 저것도 비슷할걸요?
Shall we begin then?
저것도 무기 방어가 다 랜덤일 거예요.
파란색을 내가 까야 된다니.
이제 쌓여요 막 280대면.
Guardians such as you.
됐고. 그거 buff 걸어주는 거.
그거 에버 뭐였지? 여기 있다. 네. 에버버스.
Buff 걸어주는 게 뭐지?
그 코인 모양을 생긴 거야.
좌측 제일
Increase XP gain loot for your members fire team match form strike public event and crucible mission.
예, 그거 맞아요. Fireteam Medallion.
이분들 다 하셨어요?
예.
예.
네.
타워 갈게요 그러면.
Loot increase라.
예.
Bright dust가 50개씩 뜨네. 나 250개 이거 언제 생겼지?
아마 그거 상자 까면서
까다가 한 번 나왔나?
예, 그거 Bright Engram 까면서 나오신 것 같아요.
이거구만. 나 이거 하나 있는 것 같은데?
Thanks for shopping Eververse, Guardian.
어, 둘로 그거
그거 원래 퀘스트 보상으로 하나 나와요. 미션 하다 보면.
예, inventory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거잖아.
그게 스토리 미션 그 엔딩 clear 보상으로 주실 거예요.
이거 하나 나와.
그거 그럼 박아놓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inventory.
Raid 갈 때 하는 게 좋을래? 아, raid 갈 때는 헤딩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네. Use.
차라리 이게 2시간 한 게 엄청 많이 올랐네.
Flashpoint 그것도 매주.
어? 애들 뭐 좋은 것 좀 쓸만한 것 좀 나왔어?
이제 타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애들 이거 검사를 해보면 알아요,
네, 지금
Flashpoint, 예, Flashpoint 그 weekly라서 한 주에 한 번씩 바뀔 거예요.
이거.
그러면 화요일에 다시 추가되는 거예요?
282, 얘 1 올랐고,
예, 예.
276, 276, 24.
제가 그 번지 앱에서 확인해 봤거든요. 맞아요, 그거.
얘 벌써 2 올랐어. 218, 269.
저 그거 되게 레벨 낮을 때 해버릴 것 같아요.
The best dig.
<laughs> 데스티니는 최대한 그거 다른 걸로 올리고 weekly를 나중에 하는 게 맞는.
저 Crucible weekly도 만렙 찍자마자 저 그거 만렙 찍기도 전에 했어요. 저는 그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해야 되는 거는 clan XP하고 flashpoint. 저건 어차피 public 하다 보면 자동으로 되는 거니까 그냥 하면 되고.
예.
저거 reputation 명성 bundle은 받아본 사람 있냐?
네, 받아봤어요.
몇 개나 주냐? 토큰?
저 10개 묶음 줘요.
한 faction당 10개씩?
예,
아니요, 해당 faction에 10개 줘요.
해당 faction 10개.
아, 해당 faction?
네. 이코라 거 깨면 아마 이코라 리서치 거 이제 10개.
아, 이코라는 이제 특별하게 3개만 주더라고요.
아, 3개예요? 아, 근데 3개인데
이코라 거는, 이코라 퀘스트 내가 한번 해봤는데 걔는 10개 안 들어도 그거 한 칸 다 차.
그거 네, 9개인가?
하나가 되게 많이 차. 하나가 되게 많이 차.
9개 한 칸.
I hope you have something that might
8개 정도일 거야, 8개.
네.
safer.
신상 비행기다.
오.
야, 쟤네들은 마을도 안 오고 되게 열심히 한다. 참.
마을 왔어요 지금.
인맥 꽉 찼을 텐데 저거. 어?
The world's changing, Guardian.
마을 왔어요.
You must prepare and adapt.
지금 꽉꽉 차가지고.
터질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걸 270으로 올릴까 하나를? 70. 아, hand cannon이 없어.
근데 뭐든 빨리 올리는 게 좋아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Even with the most difficult ciphers,
쉐리님이
Hand cannon.
it is the right key.
선샷 주력으로 쓰실 거면 그 hand cannon quest exotic 해가지고 바르세요. 거기다가 infuse 하세요 그걸로.
아, 맞네. 그거 하면 되겠다.
무슨 퀘?
그 드랭.
네, 드랭 퀘스트.
Speak to me not of the darkness I
제가 오늘 그거 해가지고 290으로 만들었거든요.
드랭?
예.
드랭은 그 선행으로
Nightfall 깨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레킹.
아니.
근데 좀 귀찮아요, quest가. 좀 많이 귀찮아요.
그러니까 뭐 무슨 multi-kill 해야 되고 막
네.
드랭 이거 말하는 거잖아.
예. 드랭 quest가 뭐였더라? 예, 맞아요. multi-kill 해야 돼요, 그거. 그 특정 행성 가서 그걸로 그 총으로 잡아야 돼요.
이거였나? Golden Age?
예, 드랭.
재장전 없이 multi-kill 10번.
그리고
Defeat Powerful Fallen.
그
그리고 노란색 Fallen 드랭으로 10마리.
예,
아이 진짜 씨.
예.
아이. 한 대만 맞춰도 되나? 내가 혼자 잡아야 되나?
네, 혼자 하셔야 되고 그냥 막타만 쳐도 될 거예요, 아마.
저런 거 딱 질색인데. 아.
근데 one 때보단 그래도 나아져가지고 quest가.
One 때 exotic quest가 진짜 지랄 맞았지. 진짜.
예, 노가다 너무 해가지고 그건.
솔라이즈. 말리.
아우 씨, 얘기만 해도 더 나온다 말리스.
그러니까 하더라도 저 혼자 하겠죠. 이거는 방송으로 하기 진짜 그래. 찾아다니기도 그렇고. 혼자 그냥 느긋하게 책상에 다리 얹어놓고 편하게 해야지.
That sells for a fortune down in the city. Be careful.
<coughs> 시간이 애매하네. 지금 빌드 한번 나가면 한 2시간 더 해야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bubbling 나가면 <laughs> 또 한 2시간 못 들어옵니다.
음.
끝날 때까지. 성격이 있어가지고.
아니면 스트라이크를 도시죠.
아니 스트라이크 나 어제 지겹게 돌았어.
말리골.
진짜 지겹게 돌았어. 그 무슨 3번 돌라는 무슨 challenge가 있었는데 그 67%에서 안 올라가. 안 깨지더라고. 빡쳐가지고 안 했어 그냥.
<laughs>